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헌터를 머리에서 잊어. 슈샤 잘 나왔어. 슈샤 잘 나, 슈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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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샤 잘 나왔어. 아니야, 멈춰. 슈샤 잘 나왔다고, 이 새끼야. 이거 65,000원짜리? 잠시만, 5만원에 벌써 115,000원 써야 되네? 아바타, 무기, 악기, 마차, 탈것, 핵, 벽지, 벽지? 아, 미친. 무조건 슈샤예요. 여기다가 박아놔야 되는 거 아니냐? 무조건 내 남친 여기다가 박아놔서 엎드려 있는 모습을 봐야 되는데 이거? 미쳤다. 이거 무조건 하나 슈샤예요. 2명 여기다 박아. 포즈가 다르다고? 야, 근데 잠깐만. 요거 아바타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변태야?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잠깐만, 나 지금 본의 아니게 스포일 당했는데 지금 눈이 <laughs> 잠시만! 아, 잠깐만, 이게 내 아바타일 리가 없어. 이게 내 아바타일 리는 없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니야, 나 이거 보고 지금 돌아서 좋아했는데 지금 무슨 소리야.
우요, 슈샤는 3번, 5번이야.
아, 삼각 팬티 씨발. 묵직하다고? 아!
뇽,
좋아 죽네 좋아 죽어 어휴 비키우.
아니, 좋은 게 아니라 씨.
뇽,
아, 씨발. 너 강렬한 빨강색 팬티냐? 얘들아, 이러고 지나가는 슈샤랑 파티해주냐? 이러고 지나가는 슈샤랑 파티해주냐? 안 해줄 거잖아.
뇽.
우우우우우우뇨 롱로마 우.
우! 너무 예쁘고. 아니, 맵 너무 예쁜데, 근데? 여기서 구경을 하고 있었는데 물벼락을 버티는 게 엄청 힘들어 보이네요. 어, 뭐야 이거?
물벼락을 맞아보기. 여기에서 물벼락을 맞아보면 되는 거야? 어? 이건가 보다. 와! 와! 재밌다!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이. 환호. 이거 너무 귀엽다. 부끄러워하자. 아! 인기 없는 화가래. 제 모델이 되어보시는 건 어떠세요? 어, 진짜? 가만히 서 계시면 돼요. 멋지게 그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냥 서 있으면 되는 건가? 그림 확인해보기. 아! 아이씨, 내가 훨씬 잘 그리겠다, 씨. 재밌다. 우후! 마하라카. 어? 와, 커피 내리네? 이디야 커피다. 야, 이거 망고 빙수 있는 거 보니까 이디야 커피 망고 빙수랑 뭐 이벤트 하나 본데? 그니까 이디야 콜라본데 메뉴가 망고 빙수랑 아메리카노 세트인가 본데? 야, 여기 근처에 그러면 맘스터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찾아보자. CGV다. 와, 이렇게 다 콜라보 있는 데가 있구나. 콜라, 그 다음에 CGV 요거 통, 팝콘통, 그 다음에 요거 팝콘 포대를 또 따로 파는 듯? 오! 여기가 식당인데? 샐러드바. 맘스터치 여기 있다. 오, 맘스터치다. 치킨이랑 콜라 세트인가 본데요? 햄버거랑? 아, 이거 지금 포장이 햄버거가 무슨, 야, 햄버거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뭐야? 이거 햄버거지? 이거 햄버거 포장지지? 이거. <laughs> 이거 거의 돌인데? 아니, 이거 뭐야? 맘스터치. <laughs> 아! 아, 저 여기 있는 햄버거를 까면 이렇게 커지는구나. <laughs> 아니, 이거 맘스터치. 아니, <laughs> 야, 생각해보니까 콜라도 겁나 크네. 몸통만 하네.
개잘해. 와, 이건 사야지. 야, 햄버거 이렇게 해잔데 이걸 안 사? 아니, 근데 너무 웃기다 이거. 아니, 이거 뽀락에 빵 터지네.
뇽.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어, 깜짝이야. 발사! 무지개 폭탄! 빰빰빰빰빰빰빰. 나이스! 우리 파랑팀 아주 잘하고 있어! 오오오오, 쉣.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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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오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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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너무 잘하고 너무 잘하고. 안돼! 녀석아! 아, 받지마 이 새끼야! 아! 안돼, 이거 어떻게 피해? 와우! 와우! 살려줘! 안돼! 야, 투수가 나만 괴롭혀! 아! <laughs> 왜 나한테 그래? 왜 나한테 그래, 저리가! 아! <laughs> 왜 나한테 그래? 나 잘 가고 있는데! 아! 야! 아니, 니네 왜 다 적팀이야, 개빡치게! 오케이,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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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여기 다 깔아! 도망가! 엉금 엉금. Nice! 오이! 던던던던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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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여러분 달려! 오, 피했어! 개잘해 개잘해. 어? 간다 간다 간다. 투수 피했다 투수 피했다. 투수 나 못 친다. 투수 나 못 쳐. 어? 야! 너 나랑 싸워. 아! 오케이, 나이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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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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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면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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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면역 개꿀 면역 개꿀. 간다. 아이씨, 이 새끼 뭐야? 아! 안돼 안돼, 오마야 오마야 오마야. 아, 잠시만. 아, 아이씨. 아니, 왜 나한테만 지랄이야. 야, 저리 안 가? 어씨.
어씨! 어쭈! 어쭈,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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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이거지! 싸우자 이거야, 싸우자 이거야! 오케이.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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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설마 뒤로 오는데 따라오겠어?
넌 못 지나간다.
<laughs> 아, 평소에 잘하네. 아! 이 틈이다. 안 돼! <laughs> 얘 잡고. 얘 이거 줘. 아이씨, 둘이서 진짜. 아니. <laughs> 너네 사사게 간다. 너네 사사게 간다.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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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이스! 뇨롱이 보여주나? 나이스! 이겼다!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어떻게 나가지 이거? <laughs> 이겼다! 개꿀 개꿀. 아! 오케이. 오! 오! 끝에 끝에 끝에. 아! <laughs> 단 한 명만. 슉! 와! 오! 광분! 빨빨빨빨빨빨빨. 어? 단단단단단단단. 여기도 있어? 아! 맛있는 냄새. 탈출의 노래 안 되냐고? 어, 몰라. 나 그냥 이렇게 나왔어. 렉 걸린다. 사람 만나봐. 재밌다. <laughs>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너무 재밌는데?